자, 어, 천백오십 번. 저 원과 직선이 접할 때 양수 K의 값은, 접할 때가 제일 쉽겠죠, 맞죠? 왜? 접할 때는 반지름하고 직선하고 원중심 사이의 거리가 같으면 돼. 그쵸? 그래서 원 중심이 지금 이 영이고 저 직선은 일반형으로 바뀌면 x 플러스 y 마이너스 k는 영 이렇게 일반형으로 하면 되겠다. 맞지? 됐네? 그러면 자, 그 다음에 r은 루트 이입니다. 그쵸? 어, 그러면 이제 요거 풀면은 자, x x 계수 y 계수 하니까 루트 이분의 이 넣고 영 넣으면 이 마이너스 k가 되고요. 요게 루트 이예요. 이 말이네. 됐죠? 그러면 이 마이너스 k는 이가 되고 이 마이너스 k는 그러면 풀마 이가 되네. 그러면 이 마이너스 k는 이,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k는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k는 요 넘어가고 요 넘어가면 k는 사 되겠지. 얘는 k가 영 돼버리는데 양수라고 했으니까 이건 안 되겠다. 맞지? 아, 그래서 저렇게 된다.